안녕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 지난주 우리는 에스라와 느헤미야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결국 그 결말은 예수님에 대한 기대와 소망으로 마친다고 이야기했어. 오늘은 시간을 조금 거슬러 올라가서 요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 요나는 아직 북이스라엘 나라가 있을 무렵에 활동했던 선지자였어. 어? 전도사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서까지 요나에 대해서 이야기할 필요가 있을까요? 요나 이야기 저 잘 알고 있어요! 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 그런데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요나 이야기가 전부가 아니란 사실을 알고 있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요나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 사실 요나 이야기의 핵심은 결말 부분에 있거든. 그래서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요나뿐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무엇인지 살펴볼 거야. 오늘의 주인공은 요나야. 요나는 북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였어. 어느 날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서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어. 니느웨는 이스라엘의 원수인 앗수르의 도시였어. 앗수르는 이전부터 계속 북이스라엘을 괴롭혔었지. 이스라엘에 쳐들어와서 금은 보석과 소와 양, 먹을 것을 다 빼앗아갔어. 그리고 때론 이스라엘 사람들을 잡아가기도 하였지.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앗수르에, 그것도 수도에 가서 그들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잘못을 말할 수 있도록 전하라고 하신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요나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 우리 친구들이 싫어하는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전해야 하고 또 그 친구들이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킨다면 우리 친구들의 마음은 어떨 것 같아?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정말 싫었어. 요나는 생각했어. 우리 북이스라엘을 그토록 괴롭히는 앗수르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니 하나님께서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야? 니느웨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게 틀림없어. 아, 그렇게 둘 순 없어. 싫다고. 니느웨는 벌을 받아야 해. 그래서 요나는 니느웨로 가지 않고 정반대에 있는 다시스로 가기 위한 배를 탔어. 그리고 요나는 마음 편히 배 밑층으로 내려가서 쿨쿨 잠에 들었지. 한참을 자고 있는데 사람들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렸어. 바람이 너무 강해! 배가 버틸 수 없어! 배를 더 가볍게 해야 해! 얼른 물건을 바다에 버려! 그리고 쿵쿵쿵 한 사람이 내려와 자고 있는 요나를 깨웠어. 아니, 어떻게 지금 난리가 난 것도 모르고 자고 있어요? 얼른 일어나서 당신이 믿고 있는 신에게 기도하십시오. 밖으로 나온 요나는 큰 파도가 몰아치고 엄청난 바람이 부는 것에 깜짝 놀랐어. 그때 누군가 말했어. 이건 보통 바람이 아닙니다. 우리 제비를 뽑아 우리 중에 누구 때문에 이 같은 문제가 생겼는지 봅시다. 사람들이 하나둘 제비를 뽑았어. 난 아니요. 나도 아니요.
요나가 그때 이야기했어. 나요! 내가 제비를 뽑았소! 사람들은 요나에게 물었어. 아니, 당신 도대체 어떤 사람이고 무슨 일을 했길래 이런 일이 생깁니까? 요나는 솔직히 말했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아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바다가 잠잠해지겠소? 저를 바다에 빠뜨리십시오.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일단 배를 육지로 돌립시다. 사람들은 온갖 힘을 썼지만 파도는 더 거칠게 몰아쳤어. 요나가 외쳤어. 나를 바다에 던지십시오. 모두 다 죽습니다. 사람들은 할 수 없이 요나를 바다에 던졌어. 붕덩! 그때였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커다란 물고기가 요나를 삼켰어. 꼼짝없이 죽을 줄만 알았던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이란 시간 동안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겠습니다. 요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물고기에게 명령하셔서 요나를 바다 위에 뱉어내게 하셨어. 그리고 요나에게 말씀하셨지. 너는 니느웨로 가서 그들에게 나의 말을 전하라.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답하였어. 네, 알겠습니다. 니느웨에 도착한 요나는 하루 종일 돌아다니며 사람들을 향해 외쳤어. 니느웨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다면 사십 일이 지나고 이 성읍은 무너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요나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니느웨 왕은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어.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어. 하나님께서는 니느웨의 기도를 들으셨지. 어? 사람들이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요나는 어디 갔을까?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는 모습에 화가 났어. 하나님, 어떻게 이 백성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 백성 니느웨의 회개를 받아주시는 겁니까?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정말 너무하십니다. 요나는 화를 잔뜩 내며 니느웨 성 밖으로 나가 언덕 위로 올라갔어. 하나님께서 정말 니느웨를 용서하신 것인지 사십 일이 지나도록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건지 보기 위해서였어. 너무나 더운 날씨에 요나는 박넝쿨의 그늘 아래에 피했어. 잠깐이나마 박넝쿨이 만들어준 그늘에 행복했지. 말씀도 전해야 했고 화도 엄청 내서 피곤했던 요나는 그곳에서 잠에 들었어. 사각사각 사각사각. 이른 새벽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벌레가 요나에게 그늘을 만들어준 이 박넝쿨을 갉아먹기 시작했어. 해가 뜨고 날이 더워지자 요나는 짜증을 내며 일어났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그늘이 어디 갔지? 이 벌레가 박넝쿨 다 갉아먹어버렸잖아. 이 벌레 어딨어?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없어져 버린 박넝쿨로 인해 화가 단단히 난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
요나야, 너는 너가 기르지도 않고 키우지도 않은 이 박넝쿨이 없어진 것을 보고 그렇게 화를 내느냐? 한번 생각해 보겠니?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없어져 버린 그 박넝쿨도 너가 그렇게 아꼈는데 저 큰 성읍 니느웨에는 십이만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이 있고 가축도 있단다. 니느웨를 아끼는 네 마음이 그렇게 못마땅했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요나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요나 이야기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끝이 나게 돼. 이에 요나의 대답은 무엇일까? 전도사님은 참 궁금했어. 하나님의 질문은 오늘 우리에게도 향하고 있어. 원수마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보며 여러분은 어떠한 마음이 드나요? 하고 말이야. 우리 친구들이라면 어떠한 선택을 했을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니느웨로 향해서 니느웨의 회개를 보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했을까? 우리는 요나 이야기를 통해 요나와 다를 바 없는 우리를 끝까지 인내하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시고 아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어. 똑똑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마음과 같은 그런 마음을 갖기를 간절히 원해. 한 사람 한 사람 진심으로 사랑하고 비록 내가 싫어하는 사람도 하나님께서 너무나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임을 기억했으면 좋겠어. 시간을 거슬러 요나 이야기를 한 이유가 여기에 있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였어. 그런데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잘 따르는 사람들이 아니야. 오히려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고 하나님과 함께 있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어. 예수님을 통해 그들의 마음이 돌이켜지기를 바라며 말이야. 그래서 똑똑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어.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아쉽게도 다음 주가 구약성경 마지막 시간이야. 우리 친구들 끝까지 함께 해줘. 다음 주에 보자. 그럼 안녕!